요런 상황이지. 그냥 물체가 탁자 위에 있는 요런 상황. 이 상황에 지금 그림, 바닥이 있고 책상이 있고 사과가 있는 요 그림에서 힘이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찾아서 말을 할 거야.
응. 진짜 어렵다.
어, 그, 그런데 일단 주의사항을 하나 얘기하자면 힘을 얘기할 때는 또는 힘을 떠올릴 때, 힘을 생각할 때는 항상 누가 누구에게를 같이 떠올려야 하거든.
응,
그게 힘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속성이거든.
응,
나중에 뭐, 야, 중력이 뭐 어쩌고저쩌고, 뭐, 부력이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말은 이렇게 하더라도 말하는 사람, 듣는 사람 머릿속에는 아, 그 제가 말한 지금 저 중력은 누가 누구한테 작용하는 중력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 라는 걸 항상 생각하면서 얘기를 해야 돼. 그러니까 힘은 내가 소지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가지고 있는 특성, 속성도 아니고, 어떤 대상과 어떤 대상의 상호작용이란 말이야.
응, 응.
그래서 항상 힘을 떠올릴 때는 주체가 대상에게 작용하는 어떤 타입의 힘이다라는 걸 생각을 해야 돼. 자, 그래서 그냥 뭐 지금 내가 8개를 찾게끔 해놨는데 생각나는 대로 하나만 얘기해도 되니까. 그냥 뭐 이런 상황에서
지구가 사과에게 작용하는 중력.
지구가 사과에게 작용하는 중력.
누가 누구에게
땡기는 거야, 미는 거야? 일단 중력이라는 건.
당기는 거.
이렇게 써볼게, 일단. 지구가 사과에게 작용하는 중력. 이렇게 뭐 찾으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음,
잘했고, 여기에 표시를 하고, 중력 걸어치고 지구가 사과에게.
음,
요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작용 반작용 관계라는 걸 내가 요 쌍방향 화살표로 지금 표시하는 거야.
음, 음.
작용 반작용을 들어본 적은 있지, 살면서. 작용 반작용의 법칙 해가지고 이제 네가 알기로 그게 뭐야?
작용이 있으면 반작용이 있는 거.
예시를 들어봐.
버스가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멈춰. 그러면 뒷방향으로 몸이 쏠려. 탄성? 탄성의 법칙이라고 하지 않아? 모르겠어.
총체적으로 잘못된 말 투성이를 막 했어. <laughs> 관성의 법칙.
관성의 법칙.
어.
맞아.
참고로 뉴턴의 운동 법칙이 세 개인데 관성의 법칙, 가속도의 법칙, 작용 반작용의 법칙 이렇게 세 개인데 그럼 지금 우린 작용 반작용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 했잖아.
아, 응,
그런데 이제 버스 얘기를 꺼냈다는 건 이미 뭔가 다른 방향의 얘기를 하고 있다는 뜻이겠지? 자, 다시 다르게 물어볼게. 지금 우리가 힘 하나를 썼잖아.
응.
이것의 반작용이 뭔지 한번 내가 물어볼게. 이걸 작용이라고 했을 때 이거의 반작용을 말할 수 있어야 돼.
반작용? 아,
지구가 사과에게 작용하는 중력의 반작용이 뭘까? 말해봐. 요런 형식으로 땡땡이 땡땡에게 작용하는.
책상이 사과에게 작용하는 이 힘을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응. 어, 뭐 땡땡력이라고 하자. 땡땡력. 만약에 그런 지금 내가 그린 것과 같은 규칙으로 그린다면 어떻게 그려야 돼?
응,
네가 말한 힘.
응,
책상이 사과를 떠받치는 그 힘을 네가 한번 그려볼래?
응.
화살표로.
여기 그림에 요 느낌 아닐까?
응.
책상의 지면부터 이렇게.
아, 내가 그린 것과 같은 방식으로 그려야 돼. 자, 나는 지구가 사과에게 작용하는 중력을 이런 식으로 그렸거든. 여기서 특징들을 캐치해봐. 어떤 규칙을 가지고 그렸는지.
아, 한 점이 있네.
지구에 찍었어, 사과에 찍었어.
사과에
그리고 뭐 화살표를 그렸고.
이렇게 작용하고 있지 않을까?
뭘 신경 쓰면서 그렸어?
책상의 중심.
책상에 점을 찍으려 했어.
응.
그리고
사과의 중심까지.
이 높이를 뭔가 이렇게 의식해서 맞췄어.
응,
좋아. 그러면 <laughs> 왜 점을 책상에 찍으려 했어? 네가 지금 표시하고 싶었던 힘은 책상이 사과에게 작용하는 무슨 힘을 표시하고 싶었잖아.
응, 응.
왜 점을 책상에 찍었어?
아, 저기 찍으면 안 될 것 같아. 근데 어디 찍어야 될지 모르겠어. 무게중심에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무엇에?
책상에.
다시 한번 물어볼게.
응.
지구가 사과에게 작용하는 중력을 나는 이렇게 그렸어. 여기서 이 문법 규칙을 파악해야 되는 거야. 그럼 너는 책상이 사과에게 작용하는 땡땡력을 그리고 싶을 때 점을 어디다 찍어야 할 것 같은지.
응. 음. 어?
지금 내가 요구하는 것이 물리학, 화학, 그리고 그냥 <laughs> 학문을 잘하기 위해 크게 요구되는 능력이거든.
어, 어.
그 논리적 규칙을 그대로 뽑아서 그대로 새롭게 적용하는 능력.
잠깐만. 지구가 사과에게 작용하는 중력. 점을 찍어야 돼. 사과에 점을 찍어야 돼. 근데 그러면 화살표를 어떻게 해야 할지가 애매한데.
그지?
요거를 여기에 찍고 이쪽 방향의 힘이잖아.
응. 위, 뭐, 좋아.
어.
책상이 사과를 떠받치는 힘은 위 방향으로 가해지는 힘이다.
응.
좋아. 화살표의 방향은 뭘 의미하는 것 같아?
힘이 작용하는 방향.
그래. 그래서 내가 중력 그릴 땐 아래로 그렸지.
음,
그 너는 일단 사과의 점을 찍고 그 점에서 출발하는 윗방향의 힘을 그리면 되는 거야.
음. 방향만 그리면 된다.
그럼 한번 그려봐. 조금 성의 있게 그려봐. 최대한 <laughs> 열심히.
옆에 것도 지워줘. 그림은 이상하지만 90도야.
어, 뭐, 오케이. 수고했어. <laughs> 이제 내가 무슨 트집을 잡을 것 같아?
무슨 힘인지 안 적었어.
아, 그러네. 그 여기 땡땡역이라고 써야 되고, 뭐 책상이 사과 이렇게 써야 되지?
음. 책상이 사과. 음.
이제 내가 또 무슨 뜻인지 모를 것 같아. 이거 말곤 불만이 없는 거야?
그럼
그럼 내가 불만을 얘기를 해볼게. 화살표의 크기는 뭘 의미할 것만 같아?
힘의 양.
힘의 크기를 의미할 것만 같지? 내가 지금 사과에 작용하는 중력을 이렇게 그렸고 너는 책상이 떠받치는 힘을 이렇게 그렸잖아.
아,
그 크기 관계에 대해서 뭐 어떻게 생각해? 지금 마음에 들어?
아니, 마음에 안 들어.
어떻게 그렸으면 좋겠어?
길이가 같아야 될 것 같아.
뭐 그게 적절한 기술이겠지, 이 상황에 대한.
음,
뭔가 그래야 지금 사과가 이렇게 있는 것을 조금 더 잘 설명하겠지.
음,
좋아. 어, 지금 우리가 그린 그림을 자유물체도라고 해.
음.
이 말이 중요한 건 아니고 어떤 물체에 작용하는 힘들을 죄다 화살표로 표시한 것. 그게 자유물체도라고 생각하면.
근데 이렇게 하면은 책상이 사과한테 힘을 주고 있다는 느낌이 안 들지 않아? 책상은 전혀 연관이 없어 보이잖아.
아, 좋은 생각인데 물리학자들의 언어구나, 문법이구나 그렇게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
외울게.